안녕하세요, 군입니다. 오늘은 JBL의 FM 라디오 블루투스 스피커 TUNER XL을 개봉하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구성을 살펴보면 본체가 들어있고 그리고 USB Type-C를 지원하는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한 번의 충전으로 15시간 동안 재생이 가능하고 주파수를 탐색하는 조그 셔틀과 볼륨을 조절하는 버튼까지도 아날로그 감성이 묻어 있습니다. 이런 특이한 구성이 마음에 들었고요. 미국에서 먼저 출시된 제품이기 때문에 110V 콘센트에다가 어댑터를 꽂습니다. 지상파를 이용해 가지고 컴팩트 디스크의 음질을 내는 DAB 기능은 한국에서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FM 라디오에 원하는 주파수 5개를 preset을 지정할 수가 있고요. 지정하는 방법은 번호를 2초 동안 꾹 누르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5개 정도 채널이면 번호만 눌러가지고 쉽게 오갈 수가 있으니까 너무 편리한 부분인 거죠. 안테나의 적절한 길이와 재질에 따라 가지고 FM 라디오의 성능이 결정되기 때문에 저 부분은 상당히 좋은 거죠. 뒷면을 살펴보게 되면은 외부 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 AUX 단자가 있고요. 방수를 지원하고 있는 USB Type-C가 커버 없이 지원이 돼요. 무난한 디자인과 넉넉한 배터리 용량으로 인해 가지고 언제 어디서나 마음 놓고 들고 다닐 수 있고 라디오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신호가 약해서 음질이 떨어질 때는 뒤쪽을 돌려가지고 안테나를 위로 올리고 쭉 잡아당기면 깔끔하고 선명한 FM 라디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기본에 충실하게 직관적인 버튼과 디스플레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JBL 스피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수심 1m에서 30분 동안 방수가 지원되는 IP 표준의 7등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심플하게 구성된 LED 화면은 낮이나 밤이나 선명하게 연결 상태와 각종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저는 주로 자기 전에 라디오를 많이 듣는데 불빛이 너무 밝지 않아 가지고 편안하게 LCD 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친근한 인사말과 함께 시작되는 모습도 마음에 들고요. 오염물질에도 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를 하시거나 주방을 정리할 때 여러가지 라디오 채널을 들으면서 심심하지 않게 시간을 보낼 수가 있. 생각보다 채널들이 많고 좋은 음악이 많이 나옵니다. 70mm 10W짜리 스피커 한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외형의 크기와 JBL의 브랜드에서 주는 음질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FM 라디오에 충실한 기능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허군의 영상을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나의 볼륨을 높여요 홈페이지 게시판 혹은 문자나 콩으로 사연 보내주세요. 안동철
In the rain in that December.
거니까 그대.
송영철님, 야간 근무 힘내시길 바라겠.
자, 그럼 오늘은 평소에 제가 정말 구매하고 싶고 FM을 즐기고 싶어서 찾았던 JBL의 TUNER XL 모델을 개봉했고요. 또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전혀 새로울 것이 없는 제품이지만은 기본에 충실하고 조작에 편의성이 있는 이런 제품들도 상당히 제가 선호한 제품들이고요. 앞으로 이런 재밌는 유익한 제품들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내 한결 편안해 보입니다.
몸 담았던 팀에서 사업 부진으로.